취지에서 발벗고 나섰기 때문에 아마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고 저희들을 하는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 어, 이런 엔젤스파이팅 단체와 함께 어, 그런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환아들과 또 가족들을 어, 조금이나마 돕고자 하는 모임을 지금 삼성서울병원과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대단히 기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러한 저희들의 작은 어, 정성과 그런 작은 행동들이 오히려 그런 어, 굉장히 어려운 환아들과 그 가족들에게 희망의 빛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엔젤스 파이팅의 운영위원들의 소감을 한마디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진수 본부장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스 파이팅의 운영본부장을 맡은 육진수입니다. 음, 저는 일단 뭐 좋은 분들, 좋은, 그러니까 힘든 어린이들 돕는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리고 단순 경기가 경기가 아닌 감동과 꿈이 있고 희망이 있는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재밌고 감동이 있는 매치를 펼치겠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김창렬입니다. 네, 뭐 이렇게 수석 부대표라는 자리에 이렇게 앉게 돼서 이 난치병 어린이를 돕게 됐는데요. 사실 저도 이제 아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팠을 때 그 부모의 마음, 그 주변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그 아이의 마음까지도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그런 난치병이 걸린 아이들한테는 더 뭔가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주고 뭔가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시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단체를 통해서 그 난치병 어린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많이 도움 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할 거고, 정말 제가 필요한 자리에 제가 뭐, 뭐 격투기 대회라든지 할 수만 있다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 격투장에 올라갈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스 대표 박호준입니다. 사실 여기 있는 우리 팀들하고 삼 개월 정도 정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뭐 새벽 세 시까지도 서로 얘기를 나누면서 이렇게 진행해 봤는데, 나눔은 사실은 가진 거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정말 작은 마음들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행복을 주고 그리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엔젤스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박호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모델 입상자 모임 아름의 회장 슈퍼모델 김효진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뜻깊은 자리, 자리에 저희 슈퍼모델들이 함께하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저희 여기 내려오기 전에 원장님한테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처음 듣는 보도 듣도 못한 그런 희귀병들이, 난치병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병원에 있는 그 친구들의 꿈이 어떤 친구는 지금 여기 계신 기자님들처럼 기자가 꿈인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친구들은 여기 계신 많은 정말 멋진 배우분, 가수분, 의사 선생님 막 이런 많은 꿈들을 가진 아이들이 있을 텐데요. 이 친구들이 그 꿈을 끝까지 멋있게 펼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조금 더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도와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눔 기부, 봉사에 앞장서는 엔젤스파이팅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엔젤스 파이팅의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 결의서 낭독에는 우리 육진수 본부장님께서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인간의 존엄성을 알리고 자신과 타인의 생명도 존중하는 새로운 기부 문화를 조성해 나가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앞장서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지역사회가 기부 문화 참여의 장이 될 수 있는 여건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실현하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기부문화 운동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동참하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사랑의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실현하겠습니다.
하나, 엔젤스 파이팅은 스포츠 정신에 입각하여 정정당당한 협회가 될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다짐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십육일 엔젤스파이팅 본부장 육진수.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협약식 및 홍보대사 위촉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서울 삼성병원과의 협약을 통해 현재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희귀 난치병 어린이들을 선별하여 삼성, 서울 삼성